Give me a touch, yeah. Show me a smile, yeah. I can see this lightning flashing in your eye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티비가 주최 주관하고 공동주관사로 콩두 컴퍼니가 함께하며 올레티비가 십 주년 기념의 후원사로 함께하고 플레임 바닐라 투자자문과 녹스게이밍이 후원합니다. 올레티비 ASL 시즌 오 십육 강 이제 그룹 B의 대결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진행 박성현이고 도움 말씀에 이승원, 임성춘 해설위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그룹 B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그 하나에 프로토스 세 명이에요. 과연 조일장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좀 탈출하면서 최고 자리로 올라서고 팔 강 진출할지 임성춘 해설위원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예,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조일장 선수는 프로토스에게 있어서 거의 뭐 제왕급의 아, 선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조일장 선수의 진출 가능성을 굉장히 좀 높게 평가를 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열심히 노력한 선수들이 조일장 선수를 잡기 위해서 비책을 들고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비책들이 과연 어떤 플레이가 될지 이제 경기 내에서 확인할 수 있겠죠.
네, 오늘 대진 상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룹 A 대결에서는 이영호와 박성균 선수 승리 따내면서 팔 강 진출을 이뤄냈지요. 저그 두 명이 탈락을 했습니다. 오늘은 저그 하나의 프로토스 세 명이거든요. 도재욱, 송병구, 장윤철 선수예요. 조일장 선수가 혼자 저그로서 이제 세 명의 프로토스를 격파하고 올라갈지 아니면 프로토스 도재욱, 송병구, 장윤철 선수가 조일장 선수를 잡을 비책을 들고 나와서 승리를 따내서 프로토스가 올라갈지 오늘 경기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룹 C는 임홍규, 이제동, 김윤중, 김정우. 사실상 이 김윤중 선수가 어, 무덤에 좀 들어갔다는 평가가 있는데 이
예.
그렇죠.
무덤 탈출 전략을 어떻게 준비할지도 이번 일요일 날 경기에서 지켜볼 수 있어요.
그렇죠. 뭐 자포자기하고 이제 본인이 쓰고 싶었던 아, 뭐 빌드라든가 필살기, 예, 그리고 경기 운영 이런 것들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고, 예, 김윤중 선수도 뭐 그냥 호락호락한 선수는 아니다라는 것을 그룹 C조에서 탈출을 하면서 아, 보여주게 될지 많은 또 이목이 집중되고 있죠.
네, 그룹 D는 정윤종, 김성대, 진영화, 변현제 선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 D까지 확인해봤고 이어서 오늘의 매치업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육 강 진출자, 그러니까 그룹 B를 제외한 열두 명의 투표를 받았는데요.
오.
조일장 선수가 뭐 일 등이든 이 등이든 가장 높은 득표를 보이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습니다. 프로토스전에서 워낙 이제 자신의 강력한 모습을 많이 선보였었던 조일장 선수이기 때문에 일 위 진출 예상이 제일 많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페이스가 올라오고 있는 이제 송병구 선수, 그리고 장윤철 선수, 그리고 도재욱 선수는 일 위 진출 예상을 아무도 안 했습니다.
네.
예,
네.
아, 이거 일장이 때문에 일 등이 없다 보니까 일장이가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나봐, 첫 경기를.
와. 어, 이상하죠. 그동안에 아, 프로토스로서 에이에스엘에서 보여준 게 많았던 도재욱 선수라서 아, 이번 결과는 좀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그러니까
네.
정도입니다.
재욱이는 일 등을 할 수가
그렇죠. 여기
실제로
없지.
올라온, 예.
예, ASL 시즌 투 팔 강에서 조일장 선수를 도재욱 선수가 상대하면서 이긴 적도 있어요.
네.
예, 그런 거, 그런 변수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일 위 진출 예상을 아, 영표를 깨고 올라갈 수 있을지 궁금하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예상을 받고 있는 조일장 선수가 예상대로 진행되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일 경기를 준비하는 두 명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조일장 선수 결승 진출 기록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십육 강에서 이제 팔 강으로 올라가기 위한 준비 과정 중인데 대프로토스전에서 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 이제 ASL 내에서는 칠 승 칠 패예요.
와, 재밌겠다. 아, 다섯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예, 아, 뭐, 이 성적만 따져보자면 오 할밖에 되지 않는 조일장 선수인데 아무래도 또 이 강한 선수들 간의 그런 대결이 좀 많았기도 했고 또 실제 이 십육 강 내에서 조일장 선수가 프로토스를 상대한다 한다면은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본다는 게, 아, 이게 솔직히 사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기록만으로 모든 걸 표현할 수 없는 선수가 이 조일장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ASL 누적 상금 이천백삼십만 원을 기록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 이에 맞서는 도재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도재욱 선수가 우선은 일 위로 진출할 가능성이 없다고 선수들이 평가를 했거든요.
아, 언제나 이제 가장 인상 깊은 거는 어, 도재욱 선수의 비지엠이죠.
예, 그렇죠.
예, 한강 찬가. 아, 예, 한강, 한강의 이제 물온도를 이제 체크를 하는, 아, 이런 그 출발을 언제나 도재욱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ASL 안에서의 상대 전적에서는 도재욱 선수가 한 경기 앞서지만, 아, 온라인 상, 상대 전적에서는 도, 어, 조일장 선수가 도재욱 선수에게 아, 많이 좀 앞서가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한강 더운가 뜨거운가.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을 가진 상태에서 도재욱 선수가 예전에 다전제에서 조일장 선수를 잡았던 것처럼 첫 번째 경기를 만약에 잡아내게 된다면 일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생깁니다.
네, 그렇죠. 이제 배수의 진을 치고 이번 경기를 임하겠다는 그 각오가 이 비지엠으로 묻어나고 있어요.
아, 일 경기 이거, 이게 진짜 중요한데.
예, 뭐 한강에 꼭 그 나쁜 일에 있어서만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일장이 입장에서도 재욱이한테 져버리면은 예를 들어서 제삼 세계에서 그 하면은 장담을 하기 힘들거든요.
지금 뭐 음악 분위기상으로도 이기고 싶어서 한강에 아, 가고자 하는 도재욱 선수의 마음이 아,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패자전 만약에 내려가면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장이 입장에서는 도, 도재욱을 무조건 이겨야 돼요. 일단. 그래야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좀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일 경기를 이겨야 돼요. 이거 재욱이가 이기면 이거 큰일 난다. 왜냐하면 일장이가 글래디까지 가게 되는 시나리오면은 토스들 입장에서 더 짜증나. 일장이를 차라리 이 승으로 올라가는 게 다른 토스들도 아마 편할걸요, 아마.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매치 먼저 보이는 저그 조일장 선수입니다.
글래디에서 일장이를 만나기 싫을 거야.
그룹 B의 한 명의 저그 조일장 선수죠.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는 도재욱 선수예요.
아, 저그 자리 좋아요.
아래쪽입니다. 맵은 트랜지스터.
한시면은 자리 자원 잘 캐거든요.
지난 시즌에 이제 결승까지 올라가면서 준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차지했었던 아, 조일장 선수의 모습인데, 뭐 앞서서 말씀드렸던 다섯 개 성적에서 한 경기 앞선다는 기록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근데 어, 이게 지금 자리가 이렇게 세로로 돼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가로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세로로 돼 있는데, 이렇게 세로로 이 자리가 거리가 가까워요.
예, 시즌 팔 강에서 도재욱 선수가 삼 대 일로 또 승리를 거둔 바가 있고요.
러쉬 거리가
준우승자들이 다음 시즌에 팔 강에 합류하지 못한다라는 이런 준우승자 잔혹사가 아직까지 에이에스엘에서는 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자리에 비해서 조금 더 가깝거든요.
네.
예전에 이제 시즌 원의 준우승자였던 조기석 선수를 출발로 해서 염보성, 이영한 선수까지 에이에스엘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선수가 그 다음 시즌에 팔 강에 가지 못하는 묘한 징크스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맵은 아무래도 토스가 one gate 플레이도 하기 좋고 포지 더블도 하기 좋기 때문에 뭘 할지는 몰라요.
네. 예, 그래서 준우승자 잔혹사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데 거기에 희생자가 될지 아니면 그 징크스를 깨는 최초의 또 선수가 될지
근데 이거 one gate네요. 이게 pylon 찍고 지금 정찰을 안 가는 거 보니까 이거는 one
네.
궁금합니다.
gate 플레이 같은데, 자,
그렇죠. 그래서 지난 시즌 준우승의 조일장 선수예요.
예, 그래서 뭐 상위권 뭐 결승전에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지 않습니까?
probe 지, 찍, 찍었네. 구드론, 여기는 구드론. 자, 여기는 구드론이고 다섯 시는 one gate.
아, 뭐 그 폼을 계속 유지한다는 것이 굉장히 아, 어려운 건데 이영호 선수가 그래서 대단하다는 그 평을 듣고
네.
자, 구 게이트죠.
있는 거고, 구드론이죠.
구 게이트. 구 게이트, 십 게이트.
네. 자, 여기서 오, 도재욱 선수 응원해 주신 분들이에요.
자, 첫 정찰 중요해요.
음, 네.
자, 첫 정찰 중요해요. 삼 인용 맵이기 때문에 이게
도재욱 선수가 첫 경기만
네.
원, one search가 될 건지 아니면
잘 풀어내면은 팔 강 가능성이
네.
마지막 막 서치가
굉장히 높은데,
아, 앞으로도 응원하길
되는지가 그래도 중요하거든요.
네.
계속해서 꾸준히 여러분이 뭐 사랑만 계속 주시고 예 하면은 좀
글씨체가 참 이쁘시네요. <laughs> 예.
아, 막 서치네요.
계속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면.
그렇습니다.
네.
가장 오래된 그리고 아, 꾸준하게 또 펼쳐지는 리그가 스타크래프트 원 리그, 그 중에서도 에이에스엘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면 막 서치고 이러면은 정찰이 안 되죠. 일단 구드론 대 one gate.
그렇죠.
저희가 이제 ASL 진행한 지도 한 삼 년 정도 예, 이상 지난 것 같아요.
구드론 대 one gate. 자, 여긴 저 드론 정찰까지 하네요.
에이에스엘로만 지금 다섯 번째 시즌이잖아요.
그렇죠.
예.
한시는.
예, 뭐 그 전에도 어, 이름만 다르지만
네.
네.
이름이 다르지만
오, ASL 티비로 보고 싶어요.
곧, 네, 곧 보실 수 있습니다.
나갑니다. 예, 나가요. 예. 오늘도 어, 여러 가지 발표가 났죠.
그렇죠.
네.
예.
일장금 조일장 선수 응원해 주신 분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에이에스엘도 어, 채널을 통해서 지켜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를 치르는 도재욱 선수가 에이에스엘 내에서 저그전 승률은 괜찮아요.
이건 초반의 변수는 사실 없어요.
오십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지금 육링이 먼저 나가긴 했는데, 육링이 출발을 하긴 했는데 원질럿이 아마 달리긴 달릴 거예요.
예, 조일장 선수를 잡아냈기 때문에 또 이 보여주는 그런 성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 구드론은 프로토스로서 최대한 빠르게 예, 보고 예, 수비적으로 막아야 되거든요, 입구를.
아마 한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달리다가 probe로, probe로 지금 저그 본진을 보고 아마 다시
네.
네.
뺄 거예요. 아마. 왜냐?
일단은 저글링 달려가면서 상대방의 이제 입구가 두 군데다라는 것을 활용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인데요.
저글링 달린 거를 지금 봤죠? 이제 봤죠? 이러면 빼죠. 이제 이러면 zealot을 빼야죠. 빼겠죠.
네.
트랜지스터 아래서 조일장 선수가 데이터가 워낙 좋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프로토스전에서 자, 먼저 달려 들어오면서 뒤로 빠지는 것도
보고 빼야죠. 그쵸? 보고 빼고 probe 한 세 개 정도 나와서 이 zealot이 안 잡혀야 돼요. 육링에 안 감싸져야 돼요. 이거 감싸지면은
예. 네.
지금 이거 probe의 도움을 받는 지역까지 와야
망합니다.
와, 이걸!
되거든요. 가서 비벼야 돼. 같이 비벼줘야 되는데
자, 이거 하나, 하나, 하나. 자꾸 좀 들어가죠.
예,
아, 첫 zealot 너무 빨리 잡혔는데요.
끝났, 끝났는데 이 정도면?
맞습니다. 예, 첫 정찰이 아니었었고 게다가
이게 one zealot이 가다가
와.
probe가 왔던 건 저글링 생산이 아니라 드론 생산이었거든요.
빼야 되는데 이게 왜 안 뺐지? 아, 이거 probe 지금 두 개 잡혔거든요.
그렇죠.
상대 빌드 파악을 probe를 통해서 빠르게 할 수 없었습니다.
원질에 two, two probe 잡혔어요. 이러면은
네.
네, zealot 하나 끌어내고 들어가서 이 probe 여러 개를 잡아냈습니다.
거기에 two ling 살아있고, 이러면은 저그가 이득이에요. 이거 자체가 지금.
두 기가 지금 살아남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신경 쓰일 수밖에는 없고 프로토스에게 이렇게 저글링을 집어넣으면서 어, 신경 쓰이게 만든 상황에서 하나의 hatchery를 바깥쪽에다가 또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미 저그가 이득이야. 그리고 이링이 지금 살아있는데 이거를 또 계속 살려서 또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그가 이득이에요, 무조건.
여러 가지로 이제 조일장 선수가 빠르게 이제 spawning pool을 짓고 나서 달린 에, 저글링으로 인해서 아, 신경 쓸 게 조금 더 많아진 도재욱 선수의 상황이에요.
자, 지금 토스 기분 안 좋아요.
네.
이거 원질로 또 달렸죠.
그래서 두 개로 계속 뒤를 쫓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찍은 거. 근데 이거를 뭐 모를 리가 없고 아마,
네.
자, 저글링 생산이 없다라는 사실을 또 이 보다 보니까 추가 zealot을 그냥 내보냅니다.
아마 저그는 사링이 딱 튀어나올 거예요. 아마 저 원질 원프로, 원프로브가 도착할 때쯤에 에그에서 아마 링이 나올 테고.
그리고 이게 two zealot이 너무 쉽게 죽었는데
그렇죠. 지금 언덕 위에 나왔죠.
생각보다 잘 싸웠어요. probe와 zealot들이.
네.
예, 저글링 네 기를 순식간에 지금 녹여줬던 건 좋았고, 와, 이 대처도 좋습니다.
일방어시 맞는데.
네.
조일장.
자, 위로
자, 이거 투링 계속 돌리면서
어쨌든 저글링
돌려주고.
언덕 위에서 이제 이거 막으면 되거든요.
둘이 이제 뛰어다니면은 probe를 때릴까봐 신경을 쓰이긴 하는데, 자, 여기에서 바로 반응했어요.
자, 아, 무빙 살짝 무빙 탔네.
네.
zealot이 얻어맞고 시작했죠.
자, 이거, 아, 이거 잡히는, 아,
빙빙 돌다가.
어, 체력이 좀 많이 빠졌어요.
잡힌다. 토스.
네.
자, 여기서 쉴드도 없고 체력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잡히, 이거, 이건 잡아야죠. 이건 저그가 저글링 땡겨가지고 잡아야죠.
네.
이거는 이링 잡히고 원질 잡으면은 뭐 저그 입장에서 나쁠 거 없거든요.
입구에 이제 준비되고 있는 게 무엇인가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또 probe를 집어넣고 어, 이런 모습인데, 자, 이 zealot 하나 저글링, 아, 저 probe 하나의 공습 때문에 저글링이 뛰어다니다가 하나가 잡혔죠.
지금 지금 이런 상황에서. 자, 저 투리, 투링으로 원질 도망가는 거 잡아야죠. 이 코어인가요? 코어네요.
네.
자, 이거는
아, 이거 좀 잡히면
어,
자, 토스가
아,
이거는 끝까지.
지금 포지를 생략하고
배 아프겠는데요.
예.
이 하나에 잡히면은,
코어를 먼저 올렸거든요.
어.
이거
자, 돌리고. 어.
이거는 토스가 잘한
자, cornering
와,
플레이예요.
하나 하나 한 대 한 대 한 대.
와.
이건 잘한 거예요. 아, 아깝다.
아, 넥서스 때렸어요.
와, 예.
예, 예, 헛손질했죠.
야,
아, 그렇죠.
네,
아깝네요 이거는.
예, 벽을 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건 잡혔고.
네, 벽을 쳤어요.
진짜 화가 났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분노의 저글링 펀치가 한번 나왔고.
자, 이제 overlord 이제 살짝 빼주고 원링 계속 돌려주면서
예, 뭔가 이 안타깝게 안 됐을 때 옆에 있는 이제 그 사물을 치면서 아쉬움을 표현하잖아요.
포지가 이제 올라가네.
네.
아 하면서
이거는 토스가 테크를 잘
그렇죠.
예, 그런 거 같습니다.
탔어요. 이거는 포지 생략하고 어, cybernetics core 더 빨리 올려서 corsair를 최대한 더 빨리 띄우기 위해서 잘 짠 거거든요.
눈에 가시고 초반에 들어오면서 신경 거슬리게 꽤 오랫동안 만들어주고 있어요. 하나.
이거는 이건 저그 입장에서 기분이 좀 나쁘죠.
하지만 좀 체력 빠진 저글링 하나가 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기분 나쁘기 때문에 링
네.
정찰.
저거 여섯 개 도, 도, 돌아가는 거, 반대쪽 언덕으로 돌아가는 거를 토스 입장에서 막아야 되고, 저그는 저 육링이 올라가면은 또, 또 이득이에요.
이게 zealot을 잡고 아, 저글링들이 더 큰 이득을 아, 볼 수 있도록 아껴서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순식간에 잡히는 바람에 원하는 만큼의 피해까지 못 주고 있죠.
훨씬. 테크가 토스가 빠르긴 하지만 이거 올라가면은 이득이에요.
네. 양쪽으로 지금은 또 다른 쪽으로 보내면서 저글링을 난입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보초가 이미 서 있고요.
무조건. 왜냐면 좀 있으면 바로 떼거든요, 저그. 이거 좀 있으면 이거 저그, 저글링 바로 떼요.
네. 대비 병력이 서 있습니다.
여기 근데 통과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계속 정찰을 해주고 있고 Stargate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투질로 잘 막은 것 같은데 느낌이. 투질로 잘 막아놓은 것 같은데.
와,
어, 오, 좋다 토스.
여기 입구 아래쪽에도 저글링 왔어요.
토스 그래도 초반에 그 털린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테크를 잘 탔어요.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신경 거슬리게 해주고 정찰까지 바로
네.
저그 체제를 잘 파악하고
끝났습니다.
입구 쪽에 캐논까지 건설돼 있기 때문에 이제는 들어올 수가 없고요.
저그가 spire 체제라는 거를 파악한 다음에 어, 되게 잘 쬐죠 지금 상황이.
어, 예. 지금 트리플 삼 hatchery.
그 다음에 이제 spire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네.
자, 근데 반대로 또 저그는 이 링을 계속 살려놓는
체력이 많이 빠졌는데
네.
바람에 이제 토스가 뭘 하는지 지금 다 봤어요.
빈틈을 계속 노려요. 열린 곳 있나?
지금 완전히.
들어가서 확인하고요.
이거는 corsair 온 것도 다 알고 그냥 무난한 플레이라는 거를 이미 다 파악했거든요.
지금 당장에 뭐 열린 곳이 없다는 사실은 알고 있을 텐데 아, 일단 여기저기 아, 좀 왔다 갔다 하는 저글링의 모습 볼 수 있고, 뭐 저그는 corsair에 대한 그 대비용으로 일단 spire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하지만 hatchery를 다섯 개까지 올리는 것 뭐 정석화되어 있죠.
이러면 저그 입장에서도 나쁠 거 없어요. 초반에 이득을 좀 받겠다. 뭐 같이 그냥 운영하면은 뭐 지금도 토스, 아, 저그가 딱히 나쁠 건 없어요. 왜냐면 지금 테크 트리가 빨리 올려 는데도 불구하고 저그가 딱히 뒤지지 않거든요.
네.
이건 overlord 하나 잡히고 scourge가 떠요. 이건 타이밍이.
우선은 계속 빈틈을 찾아보면서 뛰어다니고 있는데 아직 어, 여기 추가된 저글링 뭐 가지 못했고 안쪽에 있는 하나 한 개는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
이거는 overlord 하나 잡히고 scourge가 뜨거든요. 근데 저 overlord 하나 안 잡고 그냥 갔네, corsair가.
네. 추가 hatchery 더 늘려요.
저거 안 잡고 그냥 지나쳐서 갔는데
네.
조일장.
일단 corsair에 대응할 수 있는 그 spire tech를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이제 hatchery를 늘리면서 드론을 확보하는 이런 시간이거든요.
이러면은 저 overlord를 못 잡아요. 지금 뒤늦게 저 돌아가서 잡으면 못 잡거든요. 타이밍이 안 나오거든요. 이러면 overlord 하나도 안 잡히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좋죠.
프로토스도 지금은 아, 바깥쪽으로 지금 뛰쳐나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아, 대비하기 위해서 로보틱스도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이미 육 hatchery 지금 펴져 있고 이러고 hidden chamber 올리면은 저그가 좋죠.
네. 히라 히드라 테크까지는 올리는 상황이고요.
네.
예.
이건 저그가 좋아요.
아, 보고 있습니다.
probe 또 잡혔다. 와, 집중력
오,
오,
좋다
야, 뛰어
와, 이거 대박.
일장이.
야, 예.
뛰어다닌 보람이 있습니다.
네.
이
예.
야, 이거는
정도면은
야, 진짜
지금 게이트 타이밍까지 다
네.
인내심이 대단한데요.
보고 어 이거 로보틱스 보면은 대박인데 이거
이러려고 이제 운동하는 거거든요.
네,
저글링이
예,
그렇죠.
죽으면서 로보틱스
뛰어다니면서.
예, 그래서 그 계속 이제 유산소 운동을 통해 가지고
보면 대박이에요 이거. 자, 이십일 대 이십일 대 저기 아,
그럼요.
예, 체력을 길렀고 그 결과 probe 한 개를 잡아내는 성공까지 올렸어요.
이, 아 이거는 뭐 죽, 이거 죽었고 scourge로 보면은 이거는
그렇죠.
예. 진짜 힘 뽑아낸 건데,
아 이거 봤죠?
예.
예, 사실 저 저글링 한 기가 들어가면은, 아, 체력적으로도 probe가 좀 많이 될 것 같거든요.
corsair 리버인 거 봤어요 이거. 이거는 저그가 개 좋아요 지금 상황이.
클릭을 몇 번을 했겠습니까? 저거 하나 잡기 위해서.
왜냐?
와.
죽었어요.
예.
이거는 corsair reaver를 너무 조기에
그래도 큰일 하고 죽었죠.
그러니까요.
예.
발견했어 저그가.
오, 그러면서 corsair와 굉장히 빠른 그 로보틱스, 리버까지.
이러면은 드론 더 째지. 저그는 드론 한 번 더 째지. 이러면 드론 한 번 더 째고 삼가스 달고 뭐야 two chamber인데?
예, corsair와 리버를 활용해 주면서 좀, 아, 돌출되어 있는 저 앞마당 확장 쪽, 그리고 또 열두 쪽 확장 쪽을 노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면은 저그가 히드라를 타이밍
네.
네.
맞춰서 뽑을 수 있고 hatchery 더 짓죠 지금.
챔버도 지금은 두 개 올라가면서 굉장히 좀 그 뭔가 이제 지상 병력의 업그레이드, 예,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쓰고 있고요.
더 지으려고 하네. 이게, 이게 좋은 플레이. 지금 봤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corsair 뽑으면서 만약에 two gate 발업 zealot이면은 저그가 저렇게 못하죠.
스케일 크게 지금은 주변의 확장 기지를 모두 다 가진 상태에서 프로토스의 견제를 막아내기만 하면은 무조건 나는 거대해질 수 있다.
유닛을 뽑아서 일단 zealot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지금 조지, 조일장 선수가 지금 하고
근데 지금은 corsair
네.
있는 것 같습니다.
reaver인 걸 봤기 때문에 아마 burrow 업그레이드를 하고 저글링 펼쳐서 이제
셔틀 리버 테크까지 올라갔고
네.
저글링 시야 확보하면서
코어 돌아가고 있어요.
예, 이게 공중 유닛이, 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저그라면은, 어, 기본적으로 좀 약해질 수밖에 없는 corsair reaver인데, 일단 corsair를 통해서 저그의 앞마당 가스가 늦다라는 사실은 봤었거든요.
이 히드라 배치만 잘 해서 어? 뮤탈 뮤탈 scourge네? two chamber는 왜 지은 거지?
예, 하지만 이 조일장 선수가 열두 시 쪽 확장까지 동시에 가져가 주면서 뮤탈과 스코어, scourge를 모아놓고 있습니다.
뮤탈 scourge네? 뮤탈 scourge인데 이거는 저그의 의도가 뭐냐면 corsair가 이제 한 공일업,
몰래.
자, 뒤에 좀 빼놓고 여기서 대기 중이죠.
공일업 된 corsair가 한 여섯 개 정도에서 이제 셔틀이랑
네.
셔틀 병력 태워요.
한번 어, 저그한테 러쉬를 올 때 그거를 한 방에 잡아먹겠다는 마인드예요.
프로토스가 지상 병력을 가지고 무언가 이제 자신을 밀러 들어오기 좀 어려운 이런 시간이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프로토스가 견제를 올 수 있는 루트에다가 모두 다 시야박 확보를 해놓고 다수의 scourge를 통해서 아, 상대방의 corsair라든가 이후에 올 수 있는 아, 로보틱스 이후에 어, 이제 셔틀 플레이 이런 것까지 방지하기 위해서 병력 배치를 지금 해놨어요.
이건 저그가. 뮤탈 한 여덟 개, 아홉 개랑 scourge 한 부대 넘게 해가지고 한번 corsair를 줄여주겠다는 거거든요. 막는 것도 아니고 한번 줄여주기만 해도 돼요. corsair를. 주, corsair가 줄여지면은 이건 저, 토스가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예.
네, 요 씨씨티비가 많이 달려있는 요 지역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서 견제를 성공을 시킬 수 있을지.
못 이기고, 지금 토스가 이기려면은 이 싸움에서 corsair가 아, 자, 많이 안 죽고 다 녹여야 돼.
Corsair 일곱 개,
네.
아니면 안 가든지 러쉬를.
셔틀 하나.
예.
시야부터 일단은 걷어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눈치 까고 안 가든지.
어, burrow를 시야 확보를 하고 있는데 프로토스로선 모르거든요.
지금 일단 저그는 토스 유닛 경로를 일단 파악했어요.
그렇죠.
자, burrow를 했다는 사실을 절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글링으로. 저글링 burrow로 이미 알아, 알았어. corsair가 출발한 거.
공일업 지금 끝났고 중간중간 좀 이동하는 걸 보기 위한 시설물이 좀 갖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뮤탈 scourge가 일단은 반응을 안 하고 있죠.
예.
네.
먼저 오면은 반응하려고.
근처에 지금은 또 다수의 scourge와 mutalisk가 대기를 하고 있죠.
이거는 저그 그 뭐냐 드론 burrow하고
방위력까지 지금은 해놓은 상황이고요.
예.
네.
드론 먼저 burrow하고 뮤탈 scourge로 덮치면 돼요.
자, 이번 전투에 거의 승패가 갈릴 수도 있을 만큼 두, 두 선수 다 이, 아, 거의 모든 가스가 중도로 된 유닛들이에요.
오는 거를 먼저 보고 보고 나서 바로 burrow하면 돼요. burrow하고 바로 뮤탈 scourge 덮치면 돼요.
네, 들어와서 내렸어요. 지금 근처에 뮤탈리스크와
자, 뮤탈이 먼저 가야죠.
아,
뮤탈 먼저 가야죠.
scourge가 있는
burrow.
그렇죠.
네.
이거는
상황이고요.
자, 뮤탈 맷집.
corsair 줄여지면은 토스 망해.
살았어요.
망했다 이거.
예.
corsair 줄여졌다.
예, corsair 한 세 기.
자, 하나.
끝났다. 끝났어 이거 게임.
자, 추가로 scourge.
scourge만 오게 되면은 corsair가 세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burrow를 통해서 어, 지금은 드론을 살리면서 네.
끝났어. 이건 저그가 원하는 대로 지금 게임이 다 흘러갔어.
어, 상대방의 수비 어, 공격을 왕창 지금은 어, 잘 수비를 했고요.
지금 corsair가 줄여지면 안 됐어. 애초에 그냥 보고 빠지던지
왕창 corsair를 잡아내면서 지금
그렇죠.
보고 빠지던지 셔틀만 돌리고 막
수비를 성공을 했고요.
네, 제공권을 잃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든지 corsair가 주, 줄여진 바람에 지금은 저그가 열한 시 hatchery까지 펴놓고 지금 뮤탈 scourge로 한 판 타이밍 막았기 때문에
다시 모아야 되고 우선은 들어오는 그 셔틀 공격까지 막아내면서 거기다 burrow 개발이 있어가지고 일꾼까지
예.
지금부터
살렸어요.
예, 견제를 당하는 쪽에서 놀라야 되는 건데 이건 견제를 하러 들어간 도재욱 선수가 더 깜짝 놀랐을 겁니다.
지금부터 뮤탈 scourge를 한 번 더 뽑아도 되고 그냥 히드라 공방 업그레이드하고 그냥
네.
네.
예.
땡히드라로 그냥 조져도 돼요.
corsair reaver를 통해서 상대방의 드론을 잡아주고 그 와중에 그 드론을 잃은 드론을 수습하는 이런 과정에서 본인은 게이트웨이를 확보를 하고 지상군을 모으면서 트리플 확장 기지를 머릿속으로 계획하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완전히 그냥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저그가. 지금 저그는 그냥 여섯 시 멀티 체크만 하면 돼요. 계속. 그래서 지금 corsair 아까 세 개 남은 거 봤으니까 지금 한 다섯 개쯤 돼 있겠지.
근데 첫 번째 견제 자체가 잘 안 통했기 때문에 오히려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corsair 다섯 개 정도밖에 없겠지라는 생각이 지금 이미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손해가 꽤 큽니다. 초반부터 모았던 셔틀이 반파 이상 됐고요.
예, 프로토스 뭐, 뭐 다른 종족 간의 대결도 뭐 비슷하지만 뭐 견제를 떠나거나 아, 하면서 동시에 추가 확장을 노리는 것이 보통인데 그 시기 자체도 조일장 선수가 간파를 잘해서 예, 견제 자체가 잘했고 또 이게 아, 옵저버가 여기까지 오거나 또 캐논 지어야지 이게 또 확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장이도 지금 뮤탈 scourge를 이제 나오죠 밖으로. 이제 뮤탈은 저기서 유지만 하면서 히드라만 뽑으면 돼요. 저그는. 저그는 히드라만 뽑으면 돼. 반대로 지금 토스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줍지 않게 여섯 시 먹으려고 하면은 그냥 히드라의 대가리 깨집니다.
네, 그만큼 시간이 오래 끌리는 거고 그 와중에 먹고 싶은 자원은 거의 이제 확보를 했고 뭐 잃었던 드론이 아, 조금이라도 있으면 바로바로 보충하거나 아니면은 아, 이 멀티 지역 쪽에 드론을 아, 이미 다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유닛을 업그레이드하고 찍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은 templar까지 갖춰서 나와야 돼요. 지금 토스가 이기려면은 어줍지 않게 여섯 시 먹으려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히드라에 그냥 하늘나라 가는 겁니다. 지금은 토스는 templar까지 추가해가지고 조합 갖춰서 여섯 시 먹으려고 해야 돼요.
네, 추가 확장도
지금
네.
좀 늘려놓은 조일장 선수예요.
반대로 저그는 만약에 토스가 그렇게 조합을 갖춰서 나온다.
자원 채취 문제없이 되고 있죠. 자원 손해가 초반부터 거의 없었습니다.
만약에 그러면은 그러면은 러커까지 갖춰야 되고 반대로 only 히드라 하다가 또 반대로 이제 한방
corsair가 거의 일방적으로 뮤탈을 잡지 못한 상태에서 잡혀버린 상태라 아, 갑갑합니다.
네.
이게 추가 확장이라도 원하는 시기에 제대로 돌아갔어야 되는 건데 계속 늦어지죠.
병력에 또 밀릴 수가 있어요. 왜냐 이 맵이 미네랄이 많은 맵이기 때문에 방심하다가
예.
네,
순식간에 밀릴 수도 있거든요.
burrow 저글링을 통해서 원활한 확장을 하지 못하게 지금은 그냥 시간 낭비만 되게 상황을 만들어 놓고 그 와중에 본인은 hatchery 있는 대로 늘린 데다가 아, 지상군과의 조합도 지금은 아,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금은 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그래서 방심하면 안 돼요. 저그 아직 게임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토스는 지금 드라템까지 갖춰주면은 더 좋아요. 드라템 리버까지 다 갖춰주고 나오면 더 좋아요.
그렇죠.
답답한 상황입니다.
어줍지 않게 나오면 이거 히드라 웨이브에 그냥 다 털리거든요.
네, 거의 도재욱 선수는 앞마당 쪽에 이 저글링이 burrow를 알바끼를 해놔가지고
네.
근데 저그의 마인드가 중요해.
예, 움직임까지 전부 다 지금 확인할 수 있고.
저그 지금 근데 사가스까지 지금 달아놨는데, 어 이거 히드라다.
이거 이거 보세요.
예.
잡힐 것 같으니까 하나는 도망갔고요.
야 이거 잡힌다. 아,
여기에 셔틀만 지금 잡으려고.
와! 와!
어,
어, 화끈하게 갔네요.
이건 저그가
예.
하지만 셔틀.
이득이야 이거.
예, 셔틀 하나 리버 하나 이렇게 지금 잡았고 여기에 또 대비 병력이 있어요.
셔틀 리버 한, 한 마리씩 다 잡았기 때문에 이득이야. 어 사가스 달아놓고 안, 안 팠네.
다크 하나를 지금 수비하기 위한.
그치, 지금은 사가스 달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저그는 사가스 달 필요가 없고 한번 히드라를 한번 갖다 줘야 돼요.
네. 그래도 오늘 이 burrow를 지금 이용해서 그런 견제까지 막아내고 있고 오히려 여기서는 상대방의 전진을 막았어요.
히드라를 한번 갖다 소모를 한번 해야 돼. 지금은 지금 저그는 히, 소모하고 싶어. 히드라 한번 쓰고
네.
예.
싶거든요. 그거를 역으로 토스는 잘 이용해서
아, 지금 터졌는데요. 추가 확장이.
네.
저그가 꼬라박는 그림을
자, 여기다 히드라까지 있어가지고요.
예, 이 corsair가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만들어야 돼요. 지금 토스는. 아 근데 커세어가 잡히면 안 되는데 이거
지상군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는데
예.
졌다 이거.
뮤탈이 리버만 잡아내고 예,
예.
지금 저그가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됐어.
뒤에 이제 high templar나 이런 것들이 따라오면 그것만 또 잡아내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거는 어 근데 히드라 왜 이렇게 없어?
히드라 많아요.
있는데요.
히드라 왜 이렇게 없어?
예, 이게 templar가 없는 그런 상태라서 자, 여기 프로토스가 자, 숫자가 지금 적을 때를 노려서 지금 달라붙긴 하는데
이거 templar가 없는데 이거 zealot으로 싸움이 되네?
네.
저그는 또 먹은 것이 많은 그런 상태라서
미니맵도 지금 위에서 또 내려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히드라가
네.
병력이 많아요.
약간 오 대 오 싸움까지는
지금 물량 다 터졌거든요.
네, 계속된 소모전을 통해서 야금야금 프로토스의 병력을 갉아먹기 시작을 하면은 프로토스가 트리플 자체가 좀 늦었기 때문에 뒷심은 떨어진다.
돼야 되거든요 이거. 이거는 잘 갈무리 해가지고 병력을 이거 templar 없을 때 이득을 봐야 돼요 저그는 이거.
이 계산이거든요.
네.
네, 프로토스의 이제 전투 이후에 남아있는 병력에 의해서 멀티 한 군데가 파괴가 되지 않는 한 이런 식의 소모전은
아니면은 반반 싸움이라도 가던지 소모만, 소모만이라도 돼야, 해야 돼요 저그는. 이게 재욱이가 물량을 잘 뽑아서
그렇지요.
예, 뭐 저그 입장에서 계속 소모전 해주면서 추가
확실히 맞네. zealot으로 싸움이 됐네.
네.
hatchery를 다른 지역에 지어도 전혀 무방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열한
이거 이런 식으로
겁니다.
시까지 확장이 완성돼가지고 병력 내려오는 거 보세요.
되면은 저그가 겁나거든요.
이 센터가요, 히드라 물류 창고가 됐습니다.
왜냐 땡히드라 고집하다가 이거
네,
뭐 그 정도로 계속해서 생산되고 있고,
이 맵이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 질템에
배송만 하면 됩니다.
예, 이제는 배송.
네.
네, 바로 가요.
역으로 지금 두드려 맞을 수 있거든요.
자, 모였습니다. 그럼 각지에서 모였어요. 그럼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여기서 갖춰졌고 그 힘으로, 이 히드라의 힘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어요.
아 하이브 판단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역시 역시 가딜장. 이거는 히드라로 안 밀어도 돼요. 지금 하이브를 가고 있다.
예, 배송이 굉장히 빠르게
이거는 히드라로 안 밀어도 되고 지금
네.
될 수 있는 중앙에서 지금 모여서 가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 오.
압박만 하는 것, 압박만 해도 좋아요.
조일장 선수는 그 뮤탈리스크로 리버를 잡아냈듯이 자, templar를 잡아주는 것이 그렇죠.
이러면서 압박만 하면서 lurker 추가하면 돼. lurker 추가하면서 토스가 나올 때 히드라
하겠죠.
네.
빈집 하면서
네.
남아있는 어떤 corsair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그 유닛의 이동 동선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high templar와 리버 구성이라면은 사실 히드라 계열의 유닛에게는 굉장히 강하거든요.
sunken하고 lurker 저글링 그렇게 체제 전환, 자연스럽게 체제 전환 가면 돼요. 지금은 히드라를 밖으로 빼놓고, 아 하이브 빠르네.
네, 그런 어떤 그 상대방이 좀 유닛을 낭비하게 하는 단단한 수비 라인을 바탕으로 지금은 트리플 안정화시키고 그다음에 어, 조금씩 확장 기지를 할 수 있는 지역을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터졌네. 이러면은 저그 lurker 뽑으면서 히드라 밖으로 빼놓고 하면 돼요. 지금 sunken 한 sunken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뭐냐 박아주고, 왜냐 토스 한방 병력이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네. 지금 언덕 쪽에 병력이 올라와 있고요.
조합 갖춘 한방 병력.
네.
그 한방 병력을 대비해서 한방이 밀리지 않기 위해서 이제 sunken 이렇게 몇 개씩 멀티에다가
templar 두 개 물량이 꽤 됩니다. 추가 hatchery 더 늘립니다.
예, dragoon만 모이게 되면 아, 조합이 아, 아주 강력한 그런 조합이 지금 만들어지는 건데 어, 그래도 참 예, 그 상황에서 예, 어찌어찌 잘 잘라줬네요.
박아주면 굉장히 좋아요. 그 lurker 필수고, 토스는 지금 빨리 dragoon 조합해야죠. 지금 왜 이렇게 zealot, 이게 zealot이 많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일장이가 히드라 압박을 잘해줘서 그래.
원래 그 reaver나 templar 없는 단계에서 zealot들만 가지고 히드라를 상대하다 보면은 어, 엄청 많은 숫자의 그 hydra에 zealot들만 일방적으로 갑자기 싹 녹아버리는 그런 단계가 오는데 생각보다 많은 숫자의 그 zealot들이 살아남기도 했었고
이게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방금도 센터에서 히드라로 한번 압박하는 것 자체가 토스가 밀릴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게이트웨이에서 zealot을 한 번씩 더 찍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dragoon이 나온 타이밍이 늦죠.
조일장 선수의 그 병력들은 이제 자, lurker 조합 그리고 이제 하이브를 통해서 더 무서운 아, 병력 조합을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그만큼 한방 병력 나오는 타이밍이 진출하는 타이밍이 더 늦기 때문에 저그는 하이브 터지고 defiler까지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굳이 타이밍이 있자면은 지금이 최적이긴 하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저그가 다 판을 이끌고 나가고 있는 거죠.
아직 defiler가 전장에 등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히드라 위주의 병력을 아, 프로토스의 강력한 요, 이 조합으로 녹이면서 멀티 한 군데를 지금은 데미지를 주는 상황이 만들어진다.
히드라는 밖에 빼놔야 돼요. 지금 한번 싸우고 빼고 싸우고 빼고 이런 식으로 스톰, 스톰 빼주면서 시간 버는 용도로 써야 돼요.
이러면은 이후에 저글링 수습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와중에 프로토스가 아, 견제를 한번 성공시키든 추가 멀티를 하던 이런 타이밍 자체는 주어집니다.
안에 갇혀있으면 안 되고. 결국에 지금 인구수 토스 이백인데 저그도 거의 백팔십 가까이 되거든요.
defiler 없는 시기에 high templar와 리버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히드라 위주의 병력을 녹여버릴 수 있다면은,
이거 히드라 이제 유닛 뽑으면은 이러면은 저그가 질 수가 없어요. 싸움에서, 유닛 싸움에서.
네.
히드라는 그냥 빠, 빠지면서
그러면서 확장기지 한 군데를 건들 수 있다면은
오.
싸워야 돼요. 왜 히드라 오오오오오
좋은 타이밍을 스스로 힘으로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센터 쪽으로 와서 이제 어 병력 지금 몰아내고 있어요.
어, 히드라 빠지면서 싸워야 돼요. 이거
네.
자, 뒤에 templar까지 갖춰진 상황이고 lurker burrow.
이거 중간에서 싸우다가 이거 못 버리네. 어? 어, 왜
네.
예, 자리를 지금 아, 최대한 넓은 곳에서 잡아놔야
여기서 싸우지? 어, 히드라 왜 이렇게,
네.
되거든요.
아 그냥 아 그냥
저그가
자,
네.
싸우려고 하네 여기서.
위에서
넓은 곳에서
위쪽에서 자, 위쪽에서
어, 히드라 빼야죠. 왼쪽 히드라 빼야죠.
추가로
Templar! 자,
스톰.
쏟아지고 templar templar
스톰! 자,
물량
아, 스톰 안 들어간다.
스톰이!
차이, 물량 차이,
왼쪽에
어, 왜 스톰이 안
물량
왼쪽에
치죠?
차이.
스톰.
자, 스톰과
자, 여기서 이제 왼쪽 병력
이겼다.
scarab으로!
지지.
네.
물량 또 와요, 또 와요,
예!
아, 왼쪽에
또 와요. 이 물량 보세요.
그냥 물량으로 그냥 덮어버리네.
예.
와, 여기가 진짜 에,
아, 뒤로 슬금슬금 빠지면서 위에 모아놨었던
네, 이 센터가 예, 물량계의 저 옥천 허브예요.
예.
네.
예, 정말 그
예, 아,
이게 그만큼
정도로
예, 좀 배송이 약간,
저그가
각지에서
예, 느린 곳으로 지금 유명한 곳인데, 예, 이 조금 늦게 몰려왔던 저그의 그
너무 잘한 거야. 이거는 이거는 hatchery 쪽에서 싸우는, 싸울 필요도 없이 그냥 중간에서 lurker 박아놓고
와,
병력들이 오히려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토스 병력
네, 센터로 좀
예.
그냥 먹은 거거든요.
밀려왔던 저글링 부대에 쓸렸죠.
그냥 이미 게임 끝났어요. 이거는.
네, 그 전에 이제 그 조일장 선수가 히드라 위주의 병력을 가지고 보다 공격적으로 했다면야 모여진 물량을 바탕으로 그리고 이제 high templar와 리버 때문에라도 아, 그 물량을 따로따로 잡힐 수밖에 없었는데 아, 아, 끝까지 이제 열두 시 쪽으로 끌어들여서 lurker 그다음에 저글링 히드라의 물량으로 완전히 지금 찍어 눌렀죠.
이제 그 다음에는 defiler 나오고 아홉 시 쪽 멀티 먹으면서 뭐 드랍해도 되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지금은. 본방 소리 좀 줄여달라고요? 네, 줄여드릴게요. 어, 여기, 여기 비었다.
네, 저글링까지 들어갑니다.
어, 뭐야? 어, 여기 비어있다. 아, 끝났다.
아, 이거 골치 아파지죠,
와, 이게
와.
이러면.
도재욱 선수가 조금만 침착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분명 있습니다. 히드라들이 스톰 맞기 딱 좋은 위치에 미리 대기를 하고 있었고, 저글링들도 아, 생각보다 좁은 길목에서 몰려왔기 때문에 스톰 보호랑만 아, 넉넉했더라면 그냥 싹 다 녹여버릴 수 있었거든요.
네, 네,
예, 뭐, 뭐 샌드위치를 당한 것도 아니고 사방에서 몰려온 병도 아니었단 말입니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병력에 좀 밀리면서 조일장 선수는 추가 확장을 더 가져가요.
네, 에그까지 만들면서 또 시간을 끌려고 하고 있고 상대방의 물량 자체를 워낙 위쪽에서 잘 잡아먹었고 이 조합을 깼기 때문에 그 조합을 다시 만들려면 프로토스가 시간이 필요하니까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그냥 일장이 스타일은 유닛을 물량으로 막 되게 덮어버리는 걸 좋아하기
네,
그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아, 저글링과 lurker 위주의 이제 견제와 공격을 통해서 상대방을 갉아먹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때문에 지금은 여섯 시 밀 수도 있어요. <coughs> 그냥, 그냥 어택 땅 때릴 수도 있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멀티 쪽을 좀 압박하고.
네.
여기 왼쪽에 병력 갖다 놓은 거 보니까 이거 어택 땅 때리려고 하나?
오늘 거의 완벽에 가까운 경기 운영을 조일장 선수가 보여주고 있어요. 밑에 먹고 또 확장도 와, 물량 보세요.
왼쪽에서 병력 가고, 그리고 정면은, 아, 이거, 이거 어택 땅이다. 저 센터로 내려오는 저글링 여섯 시로
야, 예.
네.
어택 땅이고, 러커랑 저 왼쪽으로 저글링 히드라
뭐 뭐 한 줄로 지금은 쭉
와,
돌려가지고 왼쪽에서 또 어택 땅이고, 이거,
이으면은 열두 시와 여섯 시가 다 뚫는데요.
예, 거의 그 정도로 이 대규모 병력 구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병력 그냥 갖다 박네.
네.
이거는 그냥 소모한다 마인드인데 이거에 게임 끝날 수도
거기다가 종류도 많아요.
예, 빠르게 이백을 또 채워야 되는 자, 일단
있겠다. 이거는 저그가 그냥 소모만 해도
네.
스톰을 통해서 지금 상황을 극복하고 어떻게든 저 아홉 시를 주지 않는 것이 최우선이거든요.
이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게임 끝나겠네 이거에. 어, 일장이가 이렇게 잘 이기더라.
그렇죠.
그냥 병력을 그냥 어택 다운으로 잘 이기던데 보면.
추가 확장을 활용하게 되면은 결국 이제 아, 싸고 성능 좋은 저글링의 견제라든가 공격, 예, 이런 것들을 막아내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 될 텐데
어, 시원시원해. 어, probe! 와, probe!
컷!
어!
예, probe 피해입니다.
러커가
Probe.
와, 와, 큰일 날
어우.
어, 잘 살렸어요.
뻔했어.
잘 살렸습니다.
네.
리버가 딱 왔기 때문에 여기 들어왔던 러커를 얼른 퇴각해야죠.
네.
자, 이거 한번 소모시켜줘야 돼요.
자, 저글링이 또 내려오고 있는데 물량이 꽤 된데 여기는
저그는 병력을.
네,
그래도 리버가 있어요.
예.
리버가 지금은 여기서 어, 저글링들은 녹여줄 수 있죠.
자, 지금 dragoon 소모되고 있죠. 지금 병력 지금 같이 이렇게
예.
네.
소모전 되면은
충분하니까.
저그는 일방적으로 자기 병력만
이득입니다. 저그가.
어?
줄어들지 않으면 돼요.
어?
예, 어떻게든 병력
어?
지지다.
오병교환 해주면서 자,
이거 지지 나오겠다 여기서.
아니 이게
여기서
자,
아 병력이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히드라가 섞여서 지금 들어오다 보니까
리버 점사,
네.
자, 소모전으로 리버만 남기고 다른 병력 정리가
리버 점사 밑에 알피 한방 히드라 투 퇴! 퇴!
예,
됐어요.
퇴!
적당히 싸워주면서 아, 프로토스의 이백 병력이 쌓이, 쌓이는 그 시간만 최대한 늦춰주게 되면은 저그의 아홉 시 쪽 확장은 안정화가
이건 끝났죠. 이거 아홉 시에 canal 뚫어
또 와요. 이 차
되고 예,
놓으면
배송, 삼 차 배송.
예, 마르지 않는 그런 자원을 갖게 됩니다.
또 멀티 하나 더 늘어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와, 거의 삼백육십오 일
어마어마하네요.
뭐 토스는
이십사 시간 배송이에요.
예.
막다가 지치겠네.
와.
거기에 이제 그 첫 번, 이 대규모 배송 끝나자마자 바로 또
와, 일장이는 defiler를 안 써.
네.
보면 피를, 피를 안 뿌리더라.
지금은 물량이 쏟아져 내려오기
피를 안
그렇죠.
때문에
좋아해.
거의 뭐 정말 이 시설과 움직임 생산량을 봤을 때는 거의 대기업급이네요.
그냥 물량으로 잘 이기더라.
네.
와.
위험합니다.
네.
아, probe!
지금 probe,
자,
와!
probe,
내려오네요. Probe.
와, 맛있겠다.
probe 병력이
와!
막아내나요?
없어요.
자, 밀립니다.
예.
긁어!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네.
와, 취재!
지지.
초반 들어오는 그 작전부터 이 burrow로 어, 잘 막아낸 조일장 선수의 이번 경기 압승을 거두면서 승자전으로 갑니다.
네, 물량에는 물량으로 상대가 물량을 자랑하는 프로토스라면은 예, 물량으로 찍어 눌러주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예, 하는 것 같은 경기 운영을 했고요.
이거는 상황이 재욱이가 잘못, 잘못됐어. 이건 상황이 안 좋았어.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정교한 플레이가 굉장히 빛났습니다.
초반부터.
아, burrow를 활용을 해서 아, 상대방의 추가 확장 지역 쪽을 훼방을 또 놓고요.
이게 다 one zealot 그 처음에 언덕 위, 언덕에서 갇혀서 잡혔을 때부터,
네.
예.
오늘 그 정도로 이 조일장 선수 경기 준비가 좀 참 잘 됐고요.
그때부터 계속 시종일관 저그가 유리한 게임이었어요.
예, burrow란, burrow라는 그런 기술 자체가 아주 뭐 좋은 기술 중에 하나인데, 아, 많은 저그 유저들이 아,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 효율성이 좀 떨어지거나, 예, 뭐 큰 그 자원 투자에 비해서 큰 이득을 못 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조일장 선수는 burrow를 통해서 많은 이득을 얻기도 했었고, 아, 프로토스의 그 중요 시기마다 아, 자신이 원했던 일들을 모두 해놨어요.
네. 그렇죠. 초반에 들어오는 그 견제, corsair와 리버를 정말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승기를 잡은 조일장 선수 승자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매치가 좀 기다리고 있죠. 프로토스 두 명입니다. 송병구 선수와 장윤철, 장윤철 선수, 송병구 선수의 대결 잠시 후 함께하겠습니다.